이탈리아 밀라노 성당에 있는 세 개의 문에는 의미심장한 글귀가 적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에는 장밋빛 조각 아래에 모든 즐거움은 잠깐이다 라고 적혀 있고, 두 번째 문에는 십자가 조각 위쪽에 모든 고통은 잠깐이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세 번째 문에는 오직 중요한 것은 영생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 시대 속에서 정말 끝이 보이지 않는 긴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 혹은 삼 단계가 이 주씩 계속 연장, 연장, 연장되고 있습니다. 또다시 이 주가 연장되었습니다. 자영업자들 편에서 볼 때는 너무 힘들고 어려운 시간일 것입니다. 크든 작든 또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지금 너무 힘이 들이라 여겨집니다. 그래도 지방은 조금 덜합니다만은 서울에 있는 교회들은 정말 제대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이런 관계로 인해서 목회자들도 많이 힘들어하고 있고 성도님들도 점점 영적으로 본인이 이렇게 탈진되어 가는 그런 느낌을 갖는다 하는 얘기를 듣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비록 끝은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터널에는 반드시 출구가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일평생 경험하게 되는 희노애락의 사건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당하는 그때는 정말 너무 힘들고 죽을 것만 같고 이대로 세상이 끝날 것 같은 그런 고통이 엄습해 오지만 그 또한 시간이 경과되면서 해결되어지거나 아니면 그 정도가 약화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해 보지 않았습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직면하게 되는 이런저런 문제에 너무 지나치게 매몰되어서는 아니 됩니다.
눈앞에 벌어지는 일들로 인해 일희일비할 것이 아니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렇게 생각하고 고통스러운 일에 대해서는 담대하게, 또 뭐 내게 좀 어, 힘이 실려지는 그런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어깨 힘주고 그렇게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의시될 것이 아니라 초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지혜로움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영원한 삶을 준비해야 한다 하는 이 측면에서 볼 때는 우리의 입장이나 태도가 달라야 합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이 땅의 유한한 것들을 심어 하늘의 영원한 것들을 거두어야 한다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대표적인 구절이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 살리심을 받았으면 마땅히 위의 것, 천국에서의 영원한 삶을 사모하며 살아야 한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천국에서의 삶, 영원한 삶을 우리가 어떻게 사모할 수 있을까요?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능력을 덧입어야 한다 하고 가르쳐 주십니다. 본문 십 절을 한번 보십시다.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 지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잠시 강건하다가 다시 약해지는 그런 존재가 되어서는 결코 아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속 머물며 그분이 소유하고 계시는 힘의 능력을 끊임없이 자신 속에 채워가야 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본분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어떻게 덧입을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십팔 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우리 십팔 절 본문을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여기에 보면 제일 먼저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성신학자로서 전 세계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리차드 포스터 목사님이 쓴 기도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기도를 세 유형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안으로 향하는 기도입니다.
이것은 우리 자신의 내면을 다스리고 정화하기 위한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나님과 나누는 대화, 영적인 대화, 그렇게 정의를 할 때 원만한 대화를 위해서는 일단 하나님에 대해 거리낌이 내 속에 없어야 합니다. 이 거리낌을 없애는 것이 바로 자기 정화입니다. 안으로 향하는 기도를 드리는 구체적인 방법은 기도를 단순하게 만드는 것을 위시해서 자기 성찰과 자기 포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울러 마음을 찢는 회개와 낮아지기를 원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런가 하면 안으로 향하는 기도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회복하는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두 가지 계약이 있습니다. 하나는 일방적 계약, 우리가 무슨 행동을 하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 주시는 그 계약이 일반 계약입니다. 그런가 하면 쌍무 계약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조건을 내것입니다. 이러 이런 것을 너희가 지키면 내가 이런 복을, 이런 은혜를 너희에게 주겠다. 이 상무계약과 연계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헌신과 순종을 약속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언약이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위를 향한 기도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할 때 종종 우리 속에 머리를 쳐드는 갖가지 저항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 저항감이 때로는 의심과 불신앙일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인색함이나 불충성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저항감은 우리의 기도에 심각한 장애가 될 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우리로 하여금 마치 하나님과 격리되어 있는 영적인 이방인이 되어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도록 만들기도 합니다. 이런 연구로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주님과 나를 밀착시키고자 하는 열망을 동반해야 합니다. 그저 건성으로 드리는 그런 기도는 한 시간 아니라 그 이상을 드려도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구 절에 다윗이 드리는 기도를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이 다윗의 시편을 가만히 묵상하고 있노라면 어머니의 품을 파고드는 젖먹이 아기의 모습이 연상되어집니다. 다윗은 용맹한 장수였고 또 나라를 부강케 한 그런 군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언제나 어린아이의 모습이었습니다. 자신이 직면한 모든 문제들, 자신이 해결해 가야 될 모든 국정의 문제들까지 하나님께 모든 답이 있고 또한 궁극적인 소망은 하나님께 있다 하는 사실을 고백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위를 향한 기도의 대표적인 모델입니다. 마지막으로 밖으로 향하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안으로 향하는 기도와 위를 향한 기도를 드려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나 자신을 은혜의 저수지로 전환시키기 위함입니다. 가뭄에 대비해서 저수지에 물을 가득 채웠을 때는 언제든지 필요한 때에 수문을 열고 마음껏 물을 흘려 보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역시 내적으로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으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언제든 수행해 낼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저수지가 만수위에 가까워지면 가뭄이 들지 않아서도 수위 조절을 위해서 수문을 적당히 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 충만을 누리며 사는 그리스도인들 역시 일상의 기도를 통해서 수시로 주변의 사람들에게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본인 역시 아침 이슬처럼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늘 샬롬을 누리며 자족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누린 대표적인 성경의 인물이 바로 예레미야입니다. 우리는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로 알고 그의 삶은 늘 고달프고 처참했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만은 예레미야 자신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조국 남유다의 패망을 예언해야만 했던 비운의 선지자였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가 지어서 부른 애가 삼 장 이십이 절 이하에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조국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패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남유다 백성들 거의 대부분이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로 인해 남유다는 진멸되지 않았다. 예레미야는 노래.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아침마다 새롭고 이스라엘의 기업이 되어 주시기에 남유다 백성들에게는 아직 소망이 있다는 선포입니다. 예레미야가 어떻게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었을까요? 예레미야가 안으로 향하는 기도와 위를 향한 기도를 통해 자신을 하나님의 뜻에 끊임없이 맞추고 또 자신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할 수 있는 은혜의 저수지로 만들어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자기 내면의 은혜의 저수지가 마련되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은 누군가를 위해 간구도, 중보기도도, 치유의 기도도 담대하게 드릴 수 있는 법입니다. 심지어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부정하는 그런 상황에서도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할 힘을 잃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정말 은혜의 저수지의 역할을 감당해 내시는 우리 장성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에는 반드시 충족되어져야 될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한다 하는 사실입니다. 이 말은 우리의 기도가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원하는 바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구하게 하시는 것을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기도는 지속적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이상 호흡을 계속해야 하듯이 우리의 영적인 호흡인 기도도 끊어져서는 아니 됩니다. 그리고 기도의 폭이 계속 확장되어져 가야 합니다. 잔잔한 호수에 돌멩이를 던지면 동그라미가 계속해서 번져나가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그 대상이 계속 확장되어 가야 합니다. 나를 위한 기도, 가족을 위한 기도에 머물러서는 아니 됩니다. 교회를 위한 기도, 이 포항을 위한 기도, 대한민국을 위한 기도, 세계를 위한 기도, 계속해서 우리의 기도는 확장되어져 가야 합니다. 아무튼 기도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은총의 수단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기도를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개통되어 있는 핫라인이다, 그렇게 여기고 그것을 늘 선용하는 지혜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핫라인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능력을 덧입혀 주실 뿐만 아니라 영생도 약속하여 주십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정말 간곡히 부탁드리건대 우리 장성교회 성도들은 기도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혼을 사모하는 또 하나의 비결은 하나님께서 입혀주시는 전신갑주를 입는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본문 십사 절부터 소개되어 있는 전신갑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십시다. 제일 먼저 소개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허리띠입니다. 이 에베소서가 기록될 당시 로마 병사들이 근무 중인지 아니면 비번인지 알아보는 방법 중에 하나가 허리띠를 살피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허리띠를 메고는 있지만 거기에 칼이 달려 있지 않거나 허리띠가 단단히 조여 있지 않는 것을 보면, 아, 이 사람은 오늘 비번이구나, 그렇게 알아챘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상황에 따라 군인들의 허리띠가 달라지는 것에 착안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허리띠를 동여맬 수 있어야 한다 하는 이런 표현을 한 것입니다. 언제나 영적 전투에 임할 채비를 하고 살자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리가 무엇일까요? 헬라어로 알레테이아라고 하는데 이 단어에 정관사가 붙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정관사가 없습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성실과 정직의 개념으로 해석하는 것이 옳습니다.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는 도구 가운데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바로 거짓과 게으름입니다.
사실 우리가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거짓의 문제와 게으름의 문제만 잘 극복해내어도 마귀에게 틈을 주는 빈도가 현저하게 낮아질 수 있을 것입니다. 바울이 두 번째로 언급한 것은 의의 호심경입니다. 호심경은 심장을 보호하기 위해 착용하는 장비입니다. 또한 여기서 말하는 의는 헬라어로 디카이오시네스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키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선한 양심을 지키며 사는 도덕적 차원의 의를 의미합니다. 양심이 병들어 버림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의와 정의의 삶은 전혀 살고 있지 못하면서 나는 영혼을 사모하며 산다, 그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입니다. 그러기에 지혜왕 솔로몬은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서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신, 곧 군화입니다. 먼 길을 이동해야 하고 또 야산에서 전투를 해야 하는 군인에게 있어서 신발은 너무나도 요긴한 장비입니다. 요즘처럼 거리를 두고 총이나 포사격으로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창과 칼을 들고 맞서 싸워야 했던 고대 시대의 전투에서는 발을 다치게 되면 거의 치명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 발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 신발을 신어야 하는데 그 앞에 수식어가 붙어 있습니다. 평안의 복음이라는 수식어, 여기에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복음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시라는 것 아닙니까? 그러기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또 마귀의 계교를 물리쳐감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어 주신 구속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늘 마음의 평안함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는 믿음의 방패입니다. 로마군의 방패가 길이가 일 점 이 미터, 폭이 칠십칠 센티미터 되는 크기였으니 몸을 웅크리면 전신을 다 보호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은 마귀의 그 어떤 공격도 막아낼 수 있을 만큼 완벽한 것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 말씀대로 우리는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찬송하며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세워주신 푯대를 바라보며 부름의 상을 소망하며 담대하게 오늘도 믿음의 경주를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마땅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구원의 투구입니다. 당시 투구는 도끼로 내려치지 않고서는 쉽게 깨지지 않을 정도로 단단했다고 합니다. 요즘 병사들에게 지급되는 헬멧도 어, 마찬가지 아닙니까? 총알이 조금만 비껴 맞아도 튕겨나갈 정도로 탁월한 방탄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어떤 투구나 헬멧도 우리의 머리를 보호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우리의 생각을 보호해 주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구원의 확신으로 우리의 생각을 보호해야 한다 하는 그런 의미로 구원의 투구라는 표현을 쓴 것입니다. 영혼을 사모하는 우리에게 있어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구원의 확신입니다. 오늘 내가 이 땅의 삶을 마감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된다고 할지라도 나를 위해 저 천성에 나의 처소가 예비되어 있다. 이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전신갑주에 이어 최종적으로 갖춰야 할 것은 바로 성령의 검입니다. 검은 몸을 보호하기 위하여 착용하는 전신갑주와는 달리 공격용 무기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이 이 검을 묘사함에 있어서 지식이나 경험, 능력이나 스펙, 혹은 육신적인 힘이나 완력으로, 혈기로 묘사하지 않고 성령의 검으로 묘사했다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의 검을 말씀의 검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느냐 하면, 성령님은 즉흥적으로 기분 내키시는 대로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근거해서 역사하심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말씀에 따라 살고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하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그 말씀 속에 역사할 수 있도록 섭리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영생은 우리가 그 어떤 값을 치르더라도 반드시 얻어야 할 최고의 가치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 이하에서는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투자해서라도 반드시 얻어야 하는 것이 영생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기 위해 늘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십시다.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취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하나님께서 입혀주시는 전신갑주로 자신을 잘 지켜내십시다. 전신갑주에 이어 성령의 검, 곧 말씀의 검을 취하여서 그 검으로 모든 마귀의 계교를 물리치고 마침내 최후의 승리를 거둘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영생을 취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